Hello, welcome to Paris.
Je me baladais sur l'avenue, le cœur ouvert à l'inconnu. J'avais envie de dire bonjour à n'importe qui. N'importe qui, et ce fut toi, je t'ai dit n'importe quoi.
음, 맛있다.
Il suffisait de te parler pour t'apprivoiser. Aux Champs-Élysées, aux Champs-Élysées.
흑임자.
Au soleil, sous la pluie, à midi ou à minuit, il y a tout ce que vous voulez aux Champs-Élysées. Tu m'as dit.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지금 파리 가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사실 제가 며칠 전에 생일이었어요. 저는 원래 생일을 막 거창하게 보내고 막 이러는 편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뭔가 나한테 선물을 주고 싶은 거야. 뭐 물질적인 선물 이런 것보다는 나한테 좀 기록이 될 수 있을 만한, 기억이 될 만한 그런 선물을 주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생일날 혹은 생일 즈음에 여행을 한번 가자. 저의 로망의 도시 에펠탑이 있는 어, 파리, 파리를 한번 가보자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파리를 제가 혼자서 가게 됐습니다. 막 그런 말 있잖아요. 여행은 갈 수 있을 때 가라. 여행은 미루면 안 된다. 갈 수 있을 때 가야 된다. 듣고 보니까 그 말이 맞는 거야. 제가 최근에도 몸이 좀 아팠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갑자기 어느 순간 이렇게 아플 수도 있는데 내가 나중에 못 갈 수도 있겠구나, 가고 싶어도. 이번에 계획을 아예 못 짰어. 내가 아는 지금 파리에 대한 정보는 숙소 주소, 이게 다예요. 진짜 아는 게 일도 없어. 그래도 겹지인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되면 한번 만나자 이렇게 얘기가 되긴 했거든요. 만날지 안 만날지는 모르겠지만 음, 막상 가지만 기대보다는 걱정이 아직은 좀 앞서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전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Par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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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est sur la terre un coin de paradis.
네, 여러분, 저는 이제 도착했습니다. 아, 열네 시간 비행 은근히 빡셌고요. 아, 그리고 기내에서 저 진짜 기절할 뻔했어요. 왜냐면 제가 정말 내일까지 끝내야 되는 중요한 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 비행기에서 엄청 열심히 하고 내일도 또 엄청 열심히 해야겠다, 이 마음으로 맥북을 챙겨왔는데, 아니 글쎄 충전기를 안 챙겨온 거야. 와, 근데 오늘 내가 파리에 도착을 하면은 애플 스토어는 닫을 시간이야.
와, 진짜 미쳐버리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나 아침까지는 끝내야 되는데 그 생각밖에 안 드는 거예요. 그러다가 기내 와이파이가 있길래 기내 와이파이로 아는 분한테 진짜 급하게 연락을 했어. 근데 그 기내 와이파이가 정말 사람 간반 그냥 한 삼 분 정도밖에 안 해줘. 그래가지고 정말 그분한테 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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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플스토어에 들려서 충전기 좀 사다 주면 안 되냐 이랬는데 기내 와이파이가 겨우 되려다 말려다 하다가 겨우겨우 연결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지인이 충전기 사줬대요. 정말 너무 중요한 일이었는데 다행이다. 어, 비행기에서도 일이 많았습니다. 네. 파리에서 지금 창문 밖에를 처음 열었는데 보이는 게 솔잎이에요, 솔잎. 아, 방금 영상 찍으려고 카메라를 이렇게 손 밖으로 생각 없이 냈거든요. 근데 기사님께서 조심하래요. 창문을 진짜 이만큼만 열고 찍고 절대 밖으로 손을 내밀지 말라고, 누가 소매치기 해갈지 모르니까 조심하라고 알려주셨어요. 나도 모르게 그걸 또 인지를 못하고 있었네. 와, 너무 꿀팁이다. 저 지금 숙소에 짐만 놓고 바로 나왔거든요. 제 충전기, 맥북 충전기가 너무 필요해서 지금 바로 나왔어요. 근데 지금 제 앞에 뭐 있는지 아세요, 여러분? 짜잔!
Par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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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est
아, 대박이다. 네, 멍청 비용으로 한국 돈으로 십육만 칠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 어쨌든 너무 다행이다. 필요했는데. 에펠탑 보는 값이라고 생각할게요. <laughs> 내 눈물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롬입니다. 나 파리야. 여러분, 저 파리 왔어요. 아, 여기는 저의 숙소인데 저는 이렇게 서양권에 오면 호텔보다는 뭔가 살고 싶은, 여기에 살고 있는 그 파리지앵의 느낌을 내기 위해서 에어비앤비로 잡았어요. 근데 숙소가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넓고 쾌적하고 너무 깔끔해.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이렇게 열면은 짜라잔, 테라스가 있지롱. 테라스가 있고 여기에 이렇게 의자 같은 게 있거든요. 제가 접어놨는데 어제 살짝 비가 와서 나와보면 와, 미쳤다!
그리고 다시 안으로 들어오면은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어 너무 이쁘다. 그치? 너무 이쁘죠? 그 다음에 여기를 나와서 이쪽으로 가면은 짜잔, 제가 자는 방입니다. 침실이 따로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서 너무 편하고요. 여기 이렇게 옷장처럼 걸어 놓을 수 있어서 옷들을 다 꺼내놨어요. 그 다음에 또 여기를 보면은 이렇게 욕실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샤워하는 샤워룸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변기랑 네, 제가 준비하느라 너무 지저분해진 네, 이런 세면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숙소 투어 끝. 여러분 근데 대박이 뭔지 아세요? 집에 있다가 아침에만 빵하고 물하고 뭐 커피 같은 것만 사려고 잠깐 나갔단 말이에요, 앞에. 나 근데 무슨 일 겪은지 알아? 진짜 제가 파리에 와가지고 별의별 일이 많았잖아요. 처음에 올 때부터 맥북 충전기가 너무너무 필요했는데 그걸 놓고 와서 제발 여기에 있는 지인한테 사다 달라고 부탁을 하고, 막 와이파이 꺼지고 공항에서 내렸는데 택시 잘못 와가지고 찾으러 갔다가 카트에서 짐 떨어져가지고 막 맥북이랑 카메라 같은 가방이 다 떨어지고, 뭐 어쨌든 이러한 저러한 우여곡절 우당탕탕 여행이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아침에 제가 커피랑 빵이랑 물 같은 걸 사려고 나갔어요. 이 근처에. 이상한 지역은 아니야. 그리고 심지어 사람도 되게 많은 곳이었어. 되게 예쁘고 사람 많은 카페 겸 베이커리가 있길래 아, 빵 먹어야지, 파리 왔으니까 빵 먹어야지 하고서는 제가 그 빵집에 들어갔다가 딱 나와서 횡단보도를 기다리는데 어떤 아랍계 외국인 분이 저한테 갑자기 말을 거는 거예요. 전 아랍어는 또 못 알아들으니까 응? I'm sorry? 이랬더니 갑자기 핸드폰으로 막 이렇게 뭘 쳐. 구글 번역기야. 구글 번역기를 이렇게 딱 치더니 저한테 <laughs> 이걸 딱 보여주는 거예요. 화면에 뭐라 적혀 있었냐면 너 되게 아름답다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thank you 이랬죠. 근데 거기서 갑자기 또 뭘 적어. 적더니 너 혹시 좋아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에? 이랬지. 그랬더니 할래? 이러는 거야. You want? <gasps> 나 그래가지고 식겁해가지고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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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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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서 진짜 바로 황급히 또 숙소로 도망왔어요. 아! 진짜 이게 파리가 지금 나한테 억까를 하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저는 이제 오늘 나갈 준비 됐고요. 오늘 사실 어디 갈지 아직 정하지 않았는데 지인이랑 그냥 밥이나 커피 먹으면서 잠깐 점심에 만나고 또 혼자서 한번 돌아다녀 보려고요. 짠! 이렇게 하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파리에서 둘째 날, 오늘 나의 착장. 우. 와, 근데 오늘 하늘이 너무 예뻐. 미쳤다.
파리 콩코르드 광장으로 갔다가 오늘은 에펠탑도 한번 다시 한번 보고, 아, 모르겠어요. 계획이 없어요. 그냥 마음 가는 대로 몸 가는 대로 그게 계획이다. 어디서 어디가 가까운지도 모르고 그냥 가는 거예요. 뭐 어때? 이게 여기서도 군밤을 팔아요, 여러분. 에펠탑 근처에서도 군밤을, 어, 군밤은 어디서든 옳다. 어, 어. 우리는 와인이나 한 잔 때리러 가자.
Ne me demandez pas si j'aime la grâce, ne me demandez pas si j'aime Paris.
여기 왔습니다.
Autant demander à l'oiseau dans l'espace.
뭐야? 뭐, 뭐가 맛있? Do you guys have a French fry?
What?
Do you guys have a French fry?
Yes, but uh, uh, it comes with meal. You cannot just have French fries.
아, 오케이, thank you. 뭐래? 몰라. <laughs> 뭔 말을 했는데 음 몰라. <laughs> 밖에 나오니까 또 다시 기침이 나오려고 그러네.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Have a good day. 어, 너무 잘 찍어주셨는데? 대박. 이렇게 혼자 오면은 그냥 냅다 냅다 그렇게 사진 찍어달라고 하면 돼요. 어차피 다 같은 마음이야. 다 같은 여행객이고 다 사진 남기는 거 좋아하는 요즘 에스엔에스 시대니까. 그럼 저는 이제 에펠탑 근처로 갈 거예요. 저기 있는 에펠탑 근처로 이동할 겁니다. 이제 파리가 나 억까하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아까 형이랑 같이 있다가 형은 루브르 박물관에 모나리자 보러 간다길래 나는 가고 싶은 공원이 있다. 자, 꼭 에펠탑을 이렇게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공원이 있으니까 거기 오겠다 했는데, 예, 오늘만 close. 예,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오늘만 또 닫는데요. 예. 근데 지금 핸드폰 배터리도 별로 없고 이래가지고 제가 핸드폰이 두 개인데 하나는 꺼졌고 하나는 배터리가 이제 십 퍼센트 남았나 해서 빨리 우버 불러서 우선 숙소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이 공원을 진짜 가보고 싶었는데. 헐. 나도 근데 여기 사진 하나 딱 때리고 싶은데. 혼자 왔을 때 사진 찍는 꿀팁. 관상이 괜찮은 외국인을 찾아라. Excuse me, I'm sorry. Can you take a picture to me? 아, thank you so much. 너무 잘 찍어주셨는데? Oh my god, it's so good, so very nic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Bye. Bye. <laughs> Bonjour. <laughs> 아니, 파리 분들 불친절하다는데 전혀 아닌데? 너무 친절한데 다들? 와, 진짜 에펠탑이랑 센강이 바로 앞에 있어.
Je me baladais sur l'avenue, le cœur ouvert à l'inconnu. J'avais envie de dire bonjour à n'importe qui, n'importe qui, et ce fut toi.
센강은 얼마나 센 거야?
Je t'ai dit n'importe quoi, il suffisait de te parler pour t'apprivoiser. Aux Champs-Élysées, aux Champs-Élysées, au soleil, sous la pluie, à midi ou à minuit. Il
아, 저 지금 뭐 하냐면은 <laughs> 여기 제가 화장대처럼 이렇게 쓰고 있는 거거든요? 저기 밑에 제 거 스틱 왁스가 떨어진 거예요. 저기에. 그래가지고 이거 셀카봉에다가 테이프 연결해서 이거 구출 작전 좀 하려고. 무슨 인형 뽑기 하는 거 같네? 더 해야 되나? 테이프를 많이 많이 붙여줄게요. 파리 와서 하고 있는 게 이런 거야. 테이프를 둥글게 둥글게 셀카봉 여기다가 툭 붙입니다. 내가 한번 시도해볼게요. 다시. 과연! 어우씨, 어머, 거기로 들어가면 안 돼. 오! 구출. 뜨든. 그래, 사람 이렇게 머리를 써야 돼. 아, 참고로 지금은 파리에서 새벽 두 시 이십... 어머, 이거 <laughs> 왜 갑자기 이게 또 깜짝아. 이거 뭐야. 새벽 두 시 오십오 분입니다. 응.
Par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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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est sur la terre un coin de paradis.
파리, 파리, 파리. Bonjour. 여러분 안녕하세요. 굿모닝입니다. 오늘도 역시나가 날씨가 비 온다고 했는데 지금 밖에 보면은 그래 구름은 살짝 껴있는데 그래도 어, 해가 있긴 한다. 비가 오진 않으니까. 어, 일어난 지 얼마 안 됐고요. 커피 한 잔 내려가지고 커피 마시고 있어요. 여러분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저 진짜 혼자 왔잖아요. 근데 어제 또 친한 형이 저한테 갑자기 연락이 온 거야. 남수야, 너 파리에 혼자 간 거면은 나 파리에 사는 친구 있는데 내가 소개시켜줄까? 해가지고 모르는 분을 또 소개를 받아서 내일 함께 놀기로 했습니다. 우! 혼자지만 혼자가 아닌 그런 여행. 우! 그리고 오늘 낮에는 제가 일을 하려고요. 숙소에서. 숙소에서 하루 종일 일을 할 건데 왜 파리는 빵집 어디를 가도 맛있다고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감기약 먹으면서 좀 몸 컨디션도 관리 좀 할 겸 어, 근처 카페랑 마트만 가서 물하고 뭐 빵, 커피 이 정도만 사오려고요. 한번 나가볼까요, 여러분? 같이 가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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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꼭 드셔보세요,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 이거 내 거랑 친구들 것도 좀 몇 개 사야겠어요.
사실 마트는 물하고 친구들 과자 사러 온 거고요. 제 조카들 거하고.
Give me. I want this water.
어?
I want this water.
You want this one?
Yeah.
It's okay?
Okay.
Oh, thank you.
Thank you.
You're welcome.
Come over.
Can we get a brand new?
어?
Another one. No.
Another one.
아요.
Thank you. Oh, is that déjà il y a
어, 나 여기 갑자기 직원이 됐는데?
Thank you.
Thank you.
Yeah.
아, 물은 그냥 아무거나. 이제 물 맛은 저는 잘 몰라요. 이제 베이커리 가서 빵 살 거예요. 갑자기 제가 직원이 되어버렸어요. <laughs> 어, just Americano? Yes, ice. Yes. South Korea. Yeah. <laughs> You know South Korea? <laugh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bye. Merci. 짠, 빵 맛을 한번 볼까요? 이거 하나만 먹어도 하루 종일 배부르겠다. 이것 봐. 엄청 커요. 아, 비리비리비리 바라바라바바바바바. 자, 먹어볼게요. 지금 이 빵 부분밖에 안 먹었거든요. <laughs> 여기까지는 아직 닿지도 않아서. 근데 바게트 자체가 맛있어, 우선. 프랑스 진짜 빵 맛집 인정. 정말 빵의 나라. 그리고 또 한 입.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어머, 이거 이름 모르겠는데 너무 맛있는데 초코 맛이랑 초코 맛이 나거든요? 근데 모카, 어머, 이게 뭐야? 나 솔직히 말해서 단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이거 기대 안 했는데 너무 맛있는데? 어머, 와, 이거 미쳤다. 와, 진짜 맛있어. 이 안에 또 뭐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막 되게 엄청 달지도 않고, 아니, 달긴 달, 단데 엄청 달지도 않고 미쳤다. 이게 진짜 맛있다. 이게 진짜 맛있어, 정말로. 비 오는 파리도 낭만이 있네. 지금은 밖에가 비가 이렇게 추적추적 내리고 있어요. 원래는 오늘 몽마르트 언덕을 가려 했는데 이렇게 비 오는 날 가가지고 비 맞기밖에 더 하겠나 싶어가지고 그거는 skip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잼미가 추천해준 맛집을 가려고요. 아시안과 양식의 퓨전 음식이래요. 근데 뭐 파는지 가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뭔가 텐션이 조금 다운돼. 뭔가 몸이 무거운 느낌 뭔지 아시죠? 음, 아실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저 친한 형이 소개해준 파리에 사는 지인이 있다고 같이 만나서 놀아봐라 해가지고 그분을 처음 만나러 갑니다. 제발 제발 좋은 여행.
근데 오늘 비가 오는데 몽마르트 언덕을 가는 건 조금.
안 온다고는 하는데
네. 아, 근데 제가 또 막 여행 와서 막 뽕 뽑자 여기저기 다니자 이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아, 그런 느낌은 아니어서 가다가 좀 괜찮은 카페도 있어가지고 차라리 동선이 그게 나을 것 같긴 하더라.
네. 여기 거리 되게 예쁘더라고요.
아, 파리가 예뻐요.
아, 말이 다 예쁜 거예요?
네.
어, 그럼 여기는 한국 분이 하시는 거예요?
네, 셰프분이 한국.
그 음식도 그 퓨전이 한식이랑 양식이 퓨전된.
네, 맞아요. 네, 약간 그런 느낌.
닮은 연예인 찾았어요.
되게 많아요.
듣는 연예인 있죠?
되게 많아요.
막 아이돌.
아, 아이돌은 처음 들어. 왜냐면 그러니까 종류가 많아요. 어려-
저는 아이돌 지금.
그래요? 아이돌은 처음 들어요.
닮으셨는데 진짜? 누군지 안 궁금하세요?
음, 궁금하긴 한데 민망해서.
윤두준.
아, 윤두준은 진짜 처음 들어요.
어, 진짜 많이 닮으셨는데?
아, 그래요?
네.
영광입니다. 아, 왜냐면 제가 최근에 들은 연예인 중에 그 친구는 진짜 저도 인정하는 딱 그 닮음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친구가 안 나와서 조금
어, 누, 누구지?
추영우 닮지 않았어요?
아!
음, 제 입으로 말하는 게 너무 웃긴데, 아, 왜냐면
<coughs> 본인 입으로, 본인 입으로, 네. 눈매가 조금.
이런 말을 제가 말하는 것도 웃기고 좀 미안하긴 한데,
아, 아니, 근데 너무 당당하게 추영우 닮지 않았어요? <laughs> 아니, 보통은 추영우 얘기 좀 몇 번 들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닮지 않았어요?
아, 그래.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음, 쌈장.
그냥 쌈장.
그냥 쌈장. 저 근데 여행 가서 한식당 가는 거 되게 좋아해요.
아, 그래요? 그럼 한식당 맛있는 데 꽤 있어요.
다 먹었다, 다 먹었다.
Then it was uh, pineapple.
아, 파인애플!
아!
아, 맞아.
아, 맞아. 파인애플이었어.
아,
아, 맞네. 파인애플을 생각 못하고.
그니까요. 아, 맞네.
아, 파인애플을 못 맞춘 게 약간 좀 자존심 상해.
파인애플. 그, 그, 맞아요.
그 흔한 그 파인애플.
너무 익숙한 맛인데.
어. 와, 거리가 진짜 근데 미쳤다. 이건 사기다, 거리가. 아, 여기가 메르시. 아, 이렇게 들어가는 거구나. 저희 메르시 왔어요. 여기가 되게 좀 핫한 편집샵이라고 네이버 블로그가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와보고 싶었어요.
여기가 이렇게 자체 제작으로도 많이 만, 아예 브랜드구나, 여기가.
어, 맞아요. 아, 아, 그 자체 제작하는 것도 있고 보통은 이렇게 그냥 편집점 개념으로
네. 아, 근데 이게 뭐야? 북어 이런 건가?
이거 그 이거 양초.
아, <laughs> 그 북어 모양인 거죠, 이거?
북어가 아니라 그 응, 그냥 부- 그냥 물고기.
아, 아니에요?
북어는 아닌데?
아, 아, 북어 아니에요? 이런 거 파스타볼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긴 하겠다. 근데 이런 거 되게 잘 봐야 돼요. 컨디션 좋은 걸로. 근데 이거 너무 커. 이거는 들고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또 무거우니까 또.
거의 팔보, 팔보다 길어서. 와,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
이게 너무 이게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 귀엽다. 삼십칠 유로면 얼마야?
한 오만 원?
아,
육만 원? 음, 사십. 이, 이게 제일 귀엽다.
그쵸.
예.
저도 이, 이 뭐 키위 같은 거보다.
이거 호박 키위 맛.
아, <laughs> 호박이에요? 키위가 아니라? 이거 너무 귀엽다. 요거랑 포시타벨리니 좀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예.
이것도 이쁘네. 아니, 예쁜 게 진짜 많은데? 이런 초도 너무 예쁘고 귀여운 게 너무 많아. 이게 여러분 그 청소하는 그거거든요? 너무 예뻐. 근데 잘 닦일까요? 잘 닦일까?
해보지 않고는 모를 것 같긴 해요.
이거 되게 뻑뻑.
예.
아, 이쁘긴 하다. 아, 안 돼요. 이거는 이쁜 쓰레기야. 아, 이 쓰레기가 아니야. 쓰레기 치워주는 건데. 안 돼, 안 돼, 안 돼. Good, good shopping.
여름밤을 눈물로만 가득 채웠어요. 오, 난 겨울밤도 그리움에 모두 덮여질까 두려워요.